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로 이루어지는 단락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저자가 이 단락에서 전하고 싶은 내용은 명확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왜 야고보서 저자는 행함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당시 신앙 공동체 안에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행함이 없었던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야고보서는 공동서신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어느 특정 신앙 공동체에 보내진 편지가 아니라 여러 공동체를 향하여 쓰여진 편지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가 쓰여질 당시 많은 신앙 공동체 속에 행함 없는 믿음의 모습들이 있었고, 그런 상황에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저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자는 믿음과 행함의 관계를 이야기하기 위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족장이자 믿음의 아버지로 불리는 아브라함을 언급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아마도 행함 없는 죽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 또한 아브라함의 이 말씀을 자주 언급했을 것입니다. 야고보서 저자는 이 말씀이 잘못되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브라함의 삶 전체를 주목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저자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아브라함의 믿음과 행함이 드러난 사건을 말합니다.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 저자는 이 사건을 통하여 볼 수 있는 믿음과 행함의 관계에 주목합니다. 믿음과 행함은 함께 일하면서 온전함을 이루는 관계이고 이 두 가지는 서로 분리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는 믿음과 행함이 분리된 모습이 있지는 않는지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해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곧 우리의 삶입니다. 일상 속에서의 크고 작은 선택과 결단이 언제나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이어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